예, 부산 사상 출신 장제원 의원입니다. 윤석열 지검장님,
네.
무척 뵙고 싶었습니다. 직접 뵈니까 후덕한 느낌도 나시고 아까 그 티타임 할 때 보니까 좀 부드러우시기까지 하더라고요. 미디어에서 느낀 거하고는 완전히 틀립니다. 제가 대변인 할 때 우리 윤석열 지검장이 하도 욕을 해가지고요. 욕하다가 정든다고 제가 혼자 정이 들었나 봐요. 그래서 무척 뵙고 싶었습니다. 근데 제가 하던 대로, 그동안 하던 대로 해야죠. 어떻게 변하겠습니까? 예, 언짢은 말씀 좀 드리려고 하니까 경청해 주시고 또 시정하고 밝힐 것은 좀 잘 밝혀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좀 드리기 좀 죄송한 얘기지만 그 장모 최모 씨 사건, 300억 잔고증명 위조, 30억 당자수표 부도 사건, 이거 아십니까? 굉장히 지금 이 검찰 주변이나 언론에서 화제가 상당히 된 사건입니다. 그리고 언론에서 뭐 질문도 간 걸로 알고 일부 뭐 답변도 한 걸로 알고 있는데 내용을 좀 아십니까?
전혀 모릅니다.
예?
전혀 알고
전혀 모르세요? 제가 사실 이 얘기 드리는 거는 윤석열 면방주의가 절대 아닙니다. 피해자 9분이 저를 찾아오셔가지고 장모로부터 사기를 당해서 30억을 띄었다. 그리고 이 사건이 이렇게 은폐되고 있고 그 장모의 대리인이 지금 구속돼서 징역 2년 6개월 받아 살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사기를 한 주범인 장모는 거리를 활보하고 있다. 이것은 윤석열 지검장이 배후에 있다라는 하소연을 하세요. 그리고 가지고 온 증거를 보면 상당히 설득력이 있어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만약 이거를 잘 털고 가셔야 돼요. 이거를 잘 해명을 하셔야 제가 볼 때는 이 검찰 주변에서 이런 문제가 없어진다. 그리고 적폐 수사를 주도하시는 분이 계시잖아요. 또 노회찬 의원님 돌아가신 거 조의를 표하면서 정의로운 검찰 말씀하셨는데 본인의 주변에 굉장히 정의로워야 된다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이 문제에 좀 여쭙습니다. 이거는 이제는 장모의 문제가 아닙니다. 피해자가 9분이 30억을 피해받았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 이 사건의 은폐의 배후에 윤석열 지검장이 있다라고 온 데를 돌아다니면서 이 피해자들이 말씀을 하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건 본인 문제예요. 이건 장모 문제가 아니라. 그리고 이 팩트들이 상당한 증거와 팩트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장모님이 그 300억대 위조 잔고 증명서를 부인의 지금 윤석열 지검장 아내의 친구 김모 씨 신용금고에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. 공모를 해가지고 잔고 증명서를 가지고 대리인인 안소연, 지금 이 안소연은 구속돼 있습니다. 사기 사건으로. 이 안소연 대리인을 시켜서 피해자 3명, 임모 씨 등 3명에게 30억의 당자 수표를 끊어줬는데 이것이 현재 부도가 나서 돈을 못 받고 있다. 전체적으로 이런 얘기입니다. 이런 사건인데 먼저 이제 증거자료를 좀 제시를 해보겠습니다. 좀 넘겨보세요. 자, 이게 장모님이 그 부인의 친구인 김모 씨와 짜고 잔고증명, 내가 300억이 있다라는 잔고증명서를 뗀 겁니다. 이것이 위조돼서 그 김모 씨, 신한저축은행의 직원인 김모 씨와 공모해서 허위 잔고증명서를 뗐다는 것은 안소연 씨의 공판에서 그 장모님이 증인으로 증언을 합니다. 돌려보세요. 자, 여기서 실제로 저 증인 선서를 하고 장모님이 선서를 하고 재판장과 장모님이 증인으로 답변을 한 겁니다. 증인이 상호저축은행의 직원도 아닌 김에게 필요하니까 만들어달라고 하니까 4장을 다 받은 건 맞지요? 예. 이것은 다 허위지요? 예. 공모한 정황이 나오거든요, 증거가. 그 다음에 한번 넘겨보세요. 자, 이거는 형사 7부에서 판결문입니다. 자, 안 씨는 최 씨 명의, 최 씨가 장모님이십니다. 명의의 잔고증을 보여주는 상황을 차용했는데 임 씨, 지금 이 피해자입니다. 임 씨는 당시 발행인 최 씨에게, 장모에게 전화를 했는데 장모가 자신이 발행한 것이 맞고 잔고증명도 있다. 이 잔고증명을 허위로 띄고 이것을 확인해 줍니다. 그리고 임 씨, 이 피해자 임 씨는 안 씨, 대리인 안소연에게 당자수표 지급일을 4회 정도 연장하고 연장하면서 임 씨는 안 씨에게 발행인 최 씨의 사실확인서가 나옵니다. 여기에. 자, 이거는 장모님이 직접 자필로 쓴 사실확인서입니다. 이거에 대해서 자, 당자수표 발행했다 확인함, 3월 4일 발행했다 확인함 다 써주거든요. 그리고 인감증명서까지 저기 있죠. 장모 인감증명서까지 제출을 합니다. 이 피해자들에게, 임씨에게. 그죠? 그 다음에 또 한 장 넘겨보세요. 그 다음에 당자수표입니다. 이게 그 장모님의 당자수표예요. 당자수표인데 도장이 여러 개 있습니다. 저기 보시면 이거를 은행에 넣지 마라. 지급기일을 연장해달라 그러면서 계속 이걸 도장을 찍어주는 거거든요. 이 당자수표까지 제가 확보를 했습니다. 자, 제가 궁금한 게 있는 겁니다. 피해자들은 장모의 구속을 바라는 겁니다. 이 대리인 안소연 씨가 구속돼 있는데 왜 주범인 장모는 구속이 안 돼 있느냐? 왜 법에서 활보하고 있느냐? 이런 얘기고요.
이 장모께서 2012년도부터 내 사위가 윤석열 고위 검찰이다라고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저는 도대체 이 잔고증명을 위조했다는 것은 법원에서 밝혀진 사건인데 이거를 왜 수사를 안 하나? 이거를 박진아 검사가 지금 하고 있다는데 박진아 검사가 중앙지검 박진아 검사라고 있죠. 있습니다. 있는데 이분이 이거를 수사를 안 하거든요. 두 번째는 당좌수표 30억을 꺼내줬는데 이게 부도가 났는데 이 당좌수표의 주인인 장모가 왜 이게 형사적 처벌을 안 받느냐. 예금부조 거래정지 처분으로 제시기일에 지급되지 아니할 경우에 5년 이하의 징역이 형을 받게 돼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도대체 납득이 안 된다. 그래서 그 배후에 윤석열 지검장이 있다. 1,000만 원, 2천만 원도 아니고 30억의 국민들의 피해를 준 겁니다. 지금 현재 이 사건에 대해서 장모님이나 또 장모님을 도운 부인의 친구는 김모 씨는 아무런 지금 형사적 처벌을 안 받고 있는 거예요. 이런 의혹에 대해서는 우리 지검장님께서는 장모 일이기에 모른다라고 말씀하신 상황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가장 도덕적이어야 되는 곳이고 가장 도덕적으로 흠결이 없어야 되는데 지검장님 이 문제는 좀 풀고 가시죠.
아니, 저 의원님.